전주입니다. 치고 일 번입니다. 일 번은 오른쪽 무릎, 왼쪽 무릎, 손바닥 이렇게 해서 오른쪽, 왼쪽을 교대로 여덟 번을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, 다섯, 둘, 셋, 여섯, 둘, 셋, 일곱, 둘, 셋, 여덟, 둘, 셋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두 번, 뭐, 오른쪽 무릎 두 번 치고 손바닥을 아래로 해서 비껴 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, 넷, 둘, 셋, 다섯, 둘, 셋, 여섯, 둘, 셋, 일곱, 둘, 셋, 여덟, 둘, 셋, 아홉, 둘, 셋, 열, 둘, 셋. 이 번은 어, 쿵, 따, 따, 쿵, 따, 따, 쿵. 요거를 다섯 번 하는 거라 오른쪽 왼쪽 교대로 해서 열 번을 치시면 이 번 동작이 되겠습니다. 삼 번이에요. 삼 번은 무릎 두 번 손바닥, 무릎 두 번 손바닥. 손바닥을 두 번 치고 두 번째는 한 번 치고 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요거를 네 번 치실 거예요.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둘 둘 셋 넷 셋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. 요게 삼. 자, 사 번입니다. 사 번부터는 조금 빨라지는데요. 여기에 어, 나중에 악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 글씨 따다에 밑줄이 쳐져 있어요. 그 부분은 이렇게 빨리 치라는 이야기예요. 이 빠른 비트로 쿵 따다 쿵 따 쿵 쿵 쿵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쿵 따다 쿵 따 쿵 쿵 쿵 쿵 따다 쿵 따 쿵 쿵 쿵 쿵 따다 쿵 따 쿵 쿵 쿵 이렇게 네 번을 치시는 게 어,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오 번 동작도 조금 어려운데요. 쿵 드르륵 쿵 드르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라락 따 쿵 따 쿵. 요렇게 어, 어, 이게 조금 말로 설명하거나 박자가 맞추기에는 좀 어려운데요. 어, 우리 옛날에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이라는 소리 많이 해봤을 거예요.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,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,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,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. 요 동작을 네 번 하는 게 오 번 동작이 되겠습니다. 자, 육 번도 따다에 밑줄 쳐 있는 빨간 글씨가 두 번 들어가 있습니다. 쿵 따다 쿵 따다 쿵 타 쿵. 요거를 좀 빨리 치는 거죠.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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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네 번을 치는 게 육 번이 되겠습니다. 칠 번은 육 번과 다소 비슷하지만 소리가 약간 달라요. 쿵 따다 쿵 따 쿵 따 쿵. 요거를 어, 두 번 치게 되겠습니다. 쿵 따다 쿵 따 쿵 따 쿵. 쿵 따다 쿵 따 쿵 따 쿵. 가장 쉬운 것 같죠? 이렇게 칠 번은 두 번을 치게 되겠습니다. 팔 번 동시에 할게요. 팔 번은 따다 어깨 쿵쿵쿵, 따다 어깨 쿵쿵쿵. 이렇게 해서 칠 번과 팔 번은 같이 쳐드렸습니다.